일본이나 미국은 위험할 때 보면은 위기가 오잖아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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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냥,
이건 내 생각이야. <clears throat> 어디 가서 뭐 정석적으로 얘기하면 안 돼. 보면은 자기들 내생적인 변수에 의해서 위기가 잘 와.
어, 어,
나라가 크거든. 야, 그 뭐야, 미국이 뭐 서브프라임 터지고 할 때 서브프라임 뭐야?
어.
좀 왜 자꾸 이렇게 산으로 가냐? <laughs> 서브프라임 뭐야? 서브가 뭐야, 서브? 야, 내가 주전인데 얘가 서브야. 야, 이게 뭐야 그게?
야, 씨. <laughs> 인정할 수밖에 없다.
후보잖아, 후보잖아. 서브프라임 하면은 프라임이 이거잖아요.
아, 저 인정합니다.
프라임이 이거면 서브는 아래거든. 그러니까 서브프라임 하면 되게 멋져 보여도 좋은 게 아니야.
어. <laughs>
신용도 낮은 애들한테 빌려줬단 거거든.
그치.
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돈 빌려줬단 거니까.
프라임이 1, 그치.
야, 프라임이 어디서 많이?
원래 프라임이 1등급이고,
야, 그 로버트 나온 거기서 프라임 뭐냐? 이게 옵티머스 프라임이잖아.
옵티머스. 서브 프라임은 좀 신용도가 낮은 사람들.
야, 옵티머스 서브프라임 아니라고. 옵티머스 프라임이잖아요.
음, 어,
서브프라임 그러면 좀 해벌레 하는 애들이거든.
음,
그러니까 걔들한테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뭐냐면 걔들한테 돈을 빌려줬다가 결국 다 띄인 거야.
그치?
간단하게 생각하면은 프라임 모기지는 잘 안 뛰어요.
음, 프라임이니까.
프라임이니까 있는 애들한테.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저축은행에 돈 빌렸다 다 날라간 거거든.
트랜스포머거든.
물론 그 걔네들은 이제 좀 뭐냐 뭐 패니맥 이래갖고 패니맥 해서 지네 국채 거기서 했긴 했는데 서브프라임 그러면 좀 신용도 낮은 애한테 빌려주는 건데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뭐 자꾸 이 얘기로 또 가냐.
그치, 그치. 음,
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뭐가 문제였냐면은 신용도가 낮으면은 돈 조금 빌려줘야 되잖아.
<laughs> 어, 그치.
우리나라 같으면 뭐 LTV 하잖아요.
음,
LTV가 loan to value 아니야. value에 비해서 40%만큼 빌려주던가 30%만큼 빌려주던가 해야 되는데 옛날 미국은 집값이 계속 올라.
음, 음.
그러니까 이 빌려가는 사람의 신용도가 관계가 없는 거야.
아, 집값이 오르니까.
아, 동네 거지가 빌려가도 이 돈으로 집을 사면 집값이 오르니까 갚거든.
<laughs> 어,
이 집을 담보로 잡았으면.
음.
어? 동네 강아지가 빌려가도 돼.
<laughs>
진짜로 담보는 이 집이거든. 집값이 오르면은 내가 빌려준 돈은 그러니까 얼씨구나고 다 빌려주는 거지.
우리 집에 해피 명의로. <laughs>
누가 오더라도 빌려줘.
어.
진짜로. 여러분들이 아 이러면 또 안 되나? 여러분들이 가서 빌려줘요. <laughs> 여러분들 13년 동안 놀다 가더라도 나 집 살래 그러면 돈을 다 빌려준다니까? 내 돈으로 사 이래. 그게 서브프라임이야.
어차피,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.
서브프라임. 집값이 오르니까.
어,
그래서 그 뭐 빅쇼트 영화 봐도 나오잖아요. 개 이름으로 막 사잖아. 그리고 뭐 이거 뭐야 바에서 이거 뭐 서빙하는 누나가 집 막 네 채씩 갖고 있잖아.
어, 어, 어.
그러니까 그게 서브프라임이에요. 왜냐면은 집값이 오르니까 얘네가 빌려가는 사람들의 신용조회를 잘 안 했다고.
신용이 뭐가 필요해? 집값이 계속 오르는데. 음. 안 되면, 어.
그랬다가 이제 골로 갔잖아요.
그치.
기초사단이 가는 순간에 골로 가기 시작하는데, 아 이거 또 왜 얘기했지? 서브프라임 좀 이따 얘기해주고요.
그때, 아, 얘기해봐.
응? 아니 하던 얘기하면은 그래서 우리나라는 보통 위기가 내생적으로 오는 것보단 그 외생적으로 많이 온다.
어,
이 생각을 하시고, 그 생각을 하면은 사실 우리나라 내생적인 문제로 뭐 가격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건 예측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
음,
대부분은 밖에서 온다니까 우리나라는. 근데 밖에서 뭐가 언제 올지는 정말 예견하기 힘들죠.
음,
그리고 아까 서브프라임 얘기를 좀 더 해드리면은 서브프라임이 없는 사람들 빌려준 거잖아요.
어,
없는 사람들 빌려줘서 자산 뭐 부동산으로 막 대출을 막 일으켰어.
음.
대출을 막 일으켜서 은행도 잘 벌고 부동산 올라가니까 뭐 너도 나도 잘 벌고.
그치, 그치, 그치. 음.
근데 돈 빌려간 사람이 돈이 없잖아.
어.
집값이 떨어지면 배를 째는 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자산이 좀 있는 사람들은 집값이 떨어져도 자기 자산으로 갚으면 되거든.
집값이 올라야지 그 팔아서 갚는데. 그치?
3억짜리 집을 사는데 은행이 3억을 빌려줘서 샀네. 그럼 사실상 은행 집이잖아.
음. 그지?
내 이름은 식빵이야. 내 식빵 자산이 0이에요.
어.
이거 빼면 없어. 그냥 백수야. 백수인데 어느 날 한 10년 정도 와우를 하다가 집이나 사볼까 해서 은행 가서 나 이 집 살게 돈 다 빌려줘.
갚아야 돼.
이때 다 빌려준 거거든 은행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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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거의 100% 빌려줬어요 옛날에는 미국이. 그래서 이름은 식빵 건데 은행 거야.
사실상 은행집이지.
근데 은행은 얘가 이자만 갚으면 됐거든. 그때는 이자만 갚으면 됐어요.
음,
왜냐면 집값이 올라가니까 담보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3억에 대해서 얘가 배를 째고 누워도 은행은 그 집을 팔면 됐어.
음. 맞아. 그리고 미국은 뭐가 있냐면은 비소구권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는 내가 3억 주택담보대출을 3억을 빌렸는데 집값이 3억보다 떨어져. 2억밖에 안 돼. 그럼 나머지 1억은 내가 갚아야 되거든. 근데 미국은 그 주마다 다르긴 한데 미국은 대세는 뭐냐면은 내가 주택을 담보로 해서 3억을 빌려줬기 때문에 집을 팔아서 2억밖에 안 나오더라도 나머지 1억을 그 사람한테 추심할 수가 없어. 그건 은행이 그냥 네가 담보평가 잘못한 거잖아 하면 끝이거든. 음.
아, 이거는 확실치 않아요.
아니 주마다 다른데.
<laughs> 이건 상황마다 다를 것 같은데 하여튼 집값이 오르니까 걱정 안 하고 막 빌려줬어요.
음. 음.
뭐 10대한테도 빌려주고 난리를 쳤어.
어, 음, 음,
근데 이게 무너졌다? 이렇게 집값이 떨어졌어. 은행이 다 깡통이 됐거든?
음,
대출 못 받잖아. 받는 돈을.
그치?
그래도 예전에는 이런 게 있었을 때 그냥 거기에 위기로 끝났어요.
어, 어, 음.
옛날에는 뭐 그런 게 없었겠니. 근데 자본주의 200년 했는데 집값 떨어진 본 적이 없었겠어?
<laughs> 어, 자본주의의 거의 뭐, 어, <laughs> 어, 어,
자본주의 200년 한 나라인데 뭐 떨어질 때도 있었어. 근데 얘네가 문제가 뭐였었냐면은 알잖아요, 유명한 얘기.
어,
그걸로 파생상품이란 걸 만들었어요. 파생상품 금융수학해서, MBS는 원래 있었던 거고 모기지 그거를 그냥 MBS라 그러는 거고 파생상품을 만들었어.
MBS. 음, 음,
얘들이 머리를 쓴 거지. 이건 많은 사람들이 알 거예요. 유명한 얘기니까. 왜냐하면 얘들이 지금 이렇게 자기들 빌려준 그 대출 채권이 있다? 예를 들면 얘한테 3억, 얘한테 3억 해서 100명한테 빌려줬어.
음, 음, 음,
300억짜리 대출 채권이 있잖아요. 요거를 가만히 보니까 내 300억이 묶였어.
어,
돈이 없잖아. 이게 다시 돈을 빌려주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요 300억을 담보로 돈을 다시 빌려.
어, 어,
그래서 빌려주면 돈이 또 들어오잖아. 이거 승수효과잖아요.
그치? 어,
한 200억을 빌려 300억을 담보로 200억을 또 빌려줘.
어,
또 그럼 들어온 또 200억 채권으로 또 한 100억 빌려서 100억 빌려줘. 이걸 계속하는 게 승수효과인데 요걸로도 배가 안 찼어.
어, 어, 어,
요걸로도 배가 안 찼어. 이것도 안 되겠다. 근데 왜냐면은 이게 신용도가 낮기 때문에 애들이 이걸 또 돈을 잘 안 빌려줘.
그치.
그러니까 얘들이 이걸 어떻게 했냐면은 신용도가 그 쓰레기가 많잖아.
어, 어,
서브프라임이 사실 쓰레기잖아요.
그치.
이 쓰레기를 다 모았어.
어, 어,
다 모은 다음에 예를 들면은 신용도 낮은 100명을 3억씩 300억을 모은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, 그러니까 10명만 갚아도 네가 받을 수 있는 최우선권을
음,
만들었죠. 이해가 힘들 수도 있는데 최우선으로 돈을 받을 수 있는 이 풀에서 한 30억 정도는 300억인데 야, 10명 중에 한 명만 갚아도 너는 돈을 받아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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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거잖아요. 이 300억이 다 받을 수 있는 확률은 물론 얘네 전체 신용도에 관련돼 있지만은 이 300억 중에서 30억은 들어올 거잖아.
어, 음.
확률 높잖아.
그치?
300억이 설마 다 배째겠니? 누군가 10명은 갖겠지.
그치?
그 중에서 먼저 받을 수 있는 선순위 그걸 줬다고.
그지? 음, 음, 어,
1순위, 2순위, 3순위 이걸 나눴어 또. 나눴어. 1순위는 비싸게 팔고 2순위 좀 싸게 팔고 3순위는 되게 싸게 팔고 맨 마지막에 있는 거는 굉장히 싸게 팔고 맨 마지막에 받는 애는 이 300억이 다 들어와야 자기 원금 받는 애고 맨 위에 있는 애는 300억 중에 30억만 갚아도 먼저 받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선순위 채권을 쭉쭉 쫙 나눴어요.
어, 음, 어.
이게 1순위, 2순위, 3순위 쫙 했다니까? 그리고 또 팔어! 그리고 또 나눠 팔어! 그 나눠 파는 거를 또 아까와 같은 방법을 다시 해서 그게 CDO 뭐 그러잖아요.
또 승수효과.
CDO 뭐 이런다고 뭐 어려운 거 많이 만들었어요.
어, 어,
복합 CDO 뭐 어째서 이걸로 뭐 이렇게 사다리 비슷하게 계속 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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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또 팔고 또 팔고 또 팔고 이거 계속 미친듯이 돌리는 거야.
어,
그러니까 이게 원금 자산은 요게 한 <clears throat> 100억인데 300억인데 이게 몇 바퀴 도니까 뭐씩 뭐 한 1조 되는 거지.
음.
이거 관련된 상품이 한 1조 되는 거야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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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얘 들고 있고 얘 들고 있고 얘 들고 얘 들고 있고. 그러니까 얘들 뭐, 그럼 그때만 해도 그 금융수학 이러면서 봤냐고. 우리가 이걸 다 정교하게 pricing을 해서 가격을 다 매긴 거 아니야.
어. 야, 역시 나다. 어, 역시 나다.
정교한 그냥 가격 매긴 거 아니야.
어, 어, 어.
금융수학이 있어요. 보면은 뭐 이런 확률 저런 확률 해서 막 만들어서 팔아먹었어. 근데 팔아먹은 거에 그건 뭡니까 사실? 300억짜리 그 모기지 채권이잖아요.
부동산, 어, 그치?
부동산 채권. 이 300억이 다 들어오면은 아니면 상관이 없는데 이 300억이 날아가는 순간에 그 수많은 확률 계산이 의미가 없잖아. 야, 99%로 당신의 돈은 벌고 1%로 넌 날려.
<laughs> 어,
그러니까 99%니까 이거 100원짜리 99원에 사라. 되게 수학적으로 맞잖아.
어, 어,
100원짜리 99원에 사면 딱 맞잖아요. 가격은. 금융수학이.
음, 음.
근데 1% 걸리는 순간에 그 금융수학이 무슨 상관이 있어.
제로가 되는.
1% 이미 걸렸는데 1원이잖아.
어, 어,
0원이잖아. 그럼 99원 날아가는 거잖아. 난 정교한 수학으로 99원이랑 계산을 했는데 날아가는 순간 0원이거든.
어, <laughs> 어.
근데 이런 걸 수없이 계산했다고. 그래서 수없이 팔았는데 결국 이게 날아가니까.
음. 그걸 예상한 놈은 역배당해서 돈 벌음. 그 얘기 지난번에 했잖아.
이게 그러니까
<laughs>
금융수학적으로 얘기하면은 pricing은 됐는데 헤지가 안 된 거죠. 이거 조금 뭐 얘기가 쉬울지 안 쉬울지 모르겠는데 가격을 책정은 했는데 그 가격이 만약에 내가 원하는 생각대로 안 갔을 때 막아주는 게 헤지잖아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주식을 사고 주식 선물을 매도를 하면은 이게 떨어지건 오르건 나의 자산은 같잖아요. 주식 가격이 떨어지면은 헤지 안 돼서 돈을 벌고 이게 오르면은 이게 올라가면서 깨져서 또 나의 자산은 일정한데 계산은 했어.
선물로 돈을 벌고,
99% 확률 돈을 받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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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100원짜리가 그래서 99원에 사면 돼. 1%는 0이야. 그리고 확률적으로 계산하면은 기대값은 99원 아니야.
음, 음,
이게 이해가 안 되면 중학교 수학 좀 다시 하시고요. 100원짜리가 99원으로 100원이고 1% 확률로 0원이면은 기대값이 99원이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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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나야.
대충. 계산을 해줬어. 아, 난 너무 정교해 이러면서. 근데 문제는 그 1%가 현실화됐을 때 어떻게 할지 해치가 안 된 거지.
<laughs>
해치가 안 되니까 그 1%가 현실화되는 순간에 그 수많은 복잡하게 얽혀있는 뭐 CDO니 나발이니 하는 게 다 터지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저 머나먼 곳으로 가는 거지.
Goodbye, my friend.
행복했어 그동안. 왜 안 갚니 니들 뭐 씨 난리 났어.
<laughs> 들어눕자.
그래서 그게 터지는 순간에 뭐 많이 들고 있던 은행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그거 많이 파는 IB들, IB가 인터넷 뱅크잖아요. 그 터지기 시작하면서 뭐 날라가고 뭐 패니메이 뭐 이런 모기지 팔던 회사들 전부 다 국책회사였어요. 처음에 국책이 아니었지. 국책이 됐는데 날라가고 뭐 유럽 날라가고 뭐 누가 날라갔습니까 결국.
어,
그 성이 리먼인 형들 날라갔잖아. 그 리만 형들 진짜 그 만든 사람이 이름이 성이 리만이에요.
<laughs> 리씨, 리씨, 어, 어,
그래서 리만 형들이야.
어, 미스터리.
리만 형들 날라갔잖아. 그것도 날라간 것도 되게 일화가 많잖아요. 날라간 형들 많았거든 사실.
어,
이 형 저 형들 날라가려고 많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걔네들도 우리로 치면은 강만수 형하고 뭐 영삼이 형하고 이렇게 모여서 그 이렇게 뭐 우리나라 총재님들 다 모여서 회의를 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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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좀 이름 있는 분들이, 어, 음, 음, 어, 어.
누구 날릴까 그리고 아, 진짜예요. 누구 날릴까 회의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수많은 그 형님들이 다 무릎 꿇고 우리만 날려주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살려주세요.
어? 쟤를 죽여라! 서로 이러면서 저놈이 나쁜 놈이네?
저놈이 나쁜 놈입니다.
뭐 이러고 했어요.
저놈 화보물약 안 빨았어요.
그래서 많은 썰이 있는데 하여튼 그래갖고 리먼 형들이 걸렸어. 그 리먼 형들이 걸려서 리먼 형들은 갔지.
어,
안녕. 그래서 리만 형들 가시면서 뭐 그때 뭐 그래서 뭐 일본이 리만을 산다 뭐 이런 얘기 있었어요. 샀을걸? 일본에 어디더라?
어,
무슨 증권이지? 노무란가? 리만 형들 아마 샀을 거야. 하여튼 뭐 리만 날라갔잖아요. 근데 그게 그 수많은 얽힌 그게 한 방에 터지면서 결국 기초자산이 부동산에 날라가면서 옛날에는 100이라는 기초자산이 날라가면은 경제에 미치는 충격이 100이었어.
어, 그치.
아, 상관없어.
날라간 만큼, 음,
100 정도는 뭐 하면 돼. 근데 그 파생상품 뭘로 100을 1만으로 만들어놨거든.
아,
1만인지 뭐 10만인지는 누구도 몰라. 워낙 복잡하니까. 1만, 10만이 알게 뭐야.
어,
100에 날라가니까 뒤에 있는 거 수많은 게 다 날라갔다니까. 그래서 뭐 미국이 뭐 서브프라임 다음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게 결국 부동산에 날라가면서 이렇게 되면서 그 다음에 터진 게 리만 브라더스. 그 서브프라임 터졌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그 생각을 했어요. 터지긴 했지만 뭐 이런 건 뭐 한두 번 아니니까 충격이 요 정도면 되겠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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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이 정도인 줄 알았어. 근데 알고 보니까 얘들이 팔아먹은 게 상상을 초월하는 거야.
어, 어,
어느 순간 보니까 상상을 초월해. 리만이 무너졌을 때 그 상상을 초월한다는 사실을 드디어 깨달았죠.
어, 어,
사회가. 그래서 보면은 서브프라임은 좀 일찍 터졌어요.
어,
서브프라임 터진 다음에 전 세계가 갑자기 이렇게 안 됐어. 꽤 오래 그냥 갔어.
음, 음,
좀 빠지다가 별거 아닌가? 올라가고 있었다고.
음.
근데 리히만이 터지면서 그 수많은 은행들이 다 이거에 지금 사실은 속으로 전전긍긍하고 있다. 다 골로 가고 있다라는 게 백일하에 드러나면서 다 같이 그냥 한강 가셨지.
아,
한강 가셨어. 몰랐다니까. 서브프라임 딱 터졌을 때 처음에만 해도 그냥 집값 좀 떨어져서 모기지 채권 좀 안 좋겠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. 1년, 1년 반? 리만 터질 때까지. 진짜 그랬어요.
야, 어렵다. 그지?
좀 어려운 얘기니까 역시 사람들이 다 졸려하시면서.
어,
<laughs> 하여튼 그랬어요.
음. 그 빅쇼트라는 영화를 보시면 아마 이런 얘기들이 이제, 이런 걸 좀 이해하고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